안녕하세요. 엘존주식의 엘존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제이엔케이히터 수소 관련주고요. 자, 종목 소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용 가열 기술을 바탕으로 수, 수소 추출기 제조 기술을 보유한 업체이고, 수소 생산 인프라의 한 축을 담당할 추출 수소 생산 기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재료 및 뉴스로는요, 십이월 이일 현대차, 에스케이, 포스코 등 대기업이 줄줄이 수소, 수소 사업에 진출하기 시작했고, 또한 그린 뉴딜 추진 계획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소 충전소를 구축 계획에 있습니다. 내일은 삼일날 강원도 그린 뉴딜 국제수소 포럼이 개최되고요. 그리고, 어, 이 제이엔케이 히터는 이 보시면은 수소를, 어, 추출을 하는 게 수소를 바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지금 개발 중에 있고, 이게 개발된다면 바로 수소를 바로 충전해서 바로 공급하는 방식, 그런 식으로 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세요. 자, 차트 및 특징입니다. 현재 이평선 수렴이죠. 이평선 수렴 상태이며 정배열 초기입니다. 자, 전 영상에 한번 얘기했듯이 이평선은 자석과 같습니다. 이평선은 모이면 멀어지려고 하고, 모이면 멀어지려고 하고, 멀면 모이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격도라 하는데요. 이평선 사이를 이격도가 멀다, 이격도가 작다. 자, 이격도가 모이니 멀어지니 다시 모여서, 모였더니 다시 밑으로 멀어지고, 다시 모여서 모였더니 멀어지고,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 모였으니까 아래든 위든 가겠죠? 더 중요한 건 현재 그 전은 육십일 선이 이격도가 먼 상태인데 현재는 육십일 선이 붙어있고 백이십일 선까지 모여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큰 상승을 주던가 큰 하락을 주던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수소 관련주가 그린 뉴딜에 포함되어 있는데 과연 하락을 줄까요? 큰 하락을 줄까요? 네, 한번 각자 생각해 보시고요.
현재 캔들은 오일선과 이십일선 위에 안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전하죠? 그리고 단기 박스권을 현재 형성하고 있는데 단기 박스권 고점을 향해 지금, 어, 가고 있으며 나중에 시나리오 때 보시면 추가 설명하겠습니다. 삼각 패턴. 삼각 패턴은 꼭지점끼리 만나서 선을 그으면 추세선을 그어서 만드는 걸 삼각형 모양이 돼서 삼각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개인 기준에 따라 그리기 나름입니다. 네. 뭐든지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만이 매수 매도 시나리오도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현재 저는 제가 그렸을 때 삼각수렴 패턴에 먼저 추세선을 상승으로, 상승으로 이탈을 해줬습니다. 좋은 그림이죠. 자, 거래량 보실까요? 자, 거래량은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 요 며칠, 요 몇 달 코로나와 그리고 다른 테마에, 테마에서 많은 상승이 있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그린 뉴딜 관련주와 이 수소 관련주는 조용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만간 이슈가 되겠죠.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게 나왔네요. 어. 네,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은 보시면은 외국인이 간간히 대량 매수를 한 번씩 들어와주고 있으며 크게 많이 나가지 않는 모습이 보입니다. 기관에서 금융투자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요. 아마도 우리나라의 수소 테마가 그린 뉴딜에 포함되어 있고 하다 보니 앞으로 성장성이 크다 보니 기관에서 어, 장기 투자, 중장기 투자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재무, 재무 보실까요? 자, 재무를 보시면 현재 분기고요. 하락했다. 이천이십 년 지금 후반기 때 지금 올라와주고 있고요. 아마도 이 하락은 어, 저도 이거 여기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예. 하지만 지금은 좋아지고 있다는 거, 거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자, 년을 보시면 십칠 년부터 바닥을 찍고 십팔 년, 십구 년 올라와주고 있죠. 그러니까 분기로 봤을 때 아까도 올라와주는 형상이 보였어요. 올라올 겁니다. 중요한 건 기술을 개발을 하면, 중요한 기술을 개발하면 엄청난 상승이 나오겠죠. 자, 시나리오 및 매매 개인 관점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매수는 아까 차트 말했듯이 팔천육백오십 원, 팔천육백오십 원이 분봉으로 가면 이게 어느 정도의 정, 지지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팔천육백오십 원을 저는, 어, 일 차 매수 또는 내일 상승 시에 팔천구백오십 원 박스권 돌파를 해줄 때 여기가 안착이 되는지, 네. 그래서 일 차 매수가 여기 아니면 여기 두 가지로 나눴고요. 자, 이 차 매수는 자, 이십일선이 계속 우상향 해주고 있죠. 근처에 왔을 때, 뭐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바닥에 왔을 때 매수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죠? 이렇게 가고 일 차 매도 및 저항은 round figure 만 원. 여기 구천칠백 원도 어느 정도 일 차 매도가가 되겠는데, 네, 일단 상황을 봐야죠. 어, 구천칠백 원 아니면 만 원. 이 차 매도는 만 사백 원 이렇게 가고, 저는, 어, 중장기보다는 단기 스윙을 좋아하기 때문에 더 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오른다면 저는 여기에서 다 팔고 오르고 내려서 다시 지지해 줄 때 그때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자, 개인 관점입니다. 수소 관련주는 그린 뉴딜과 함께 같이 가야 할 섹터입니다. 지금은 느리게 가겠지만 차후에 그린 뉴딜이 상승 저희 사업에 계속 추진하고 있, 되고 있, 있으니 계속 올라갈 거고요. 천천히 조금씩 모아가는 방식으로 일단은 접근할 생각입니다. 현재는 이슈가 되지 않았지만 수소 관련하여 언젠간 이슈가 된다면 큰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수소 테마 관련주도 많습니다. 많은데 그 중에서 좋은 종목 골라서 꼭 하나씩은 포트에 담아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